변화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토크를 맡은 정기룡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완장이라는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어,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엠비씨 드라마에 완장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거기 주인공은 현재 탤런트이신 조형기 씨가 주인공입니다. 시골에 저수지를 관리하는데 그 순박한 청년한테 완장을 채워줬어요. 완장을 딱 차고 보니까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거죠. 그 사람의 마음이 변하는 것을 드라마한 겁니다. 아, 사람이 완장 차니까 바뀌더라고요. 저희 옛날에 그 중학교 다닐 때 주본 한 장을 찼었는데 딱 차면 제가 높아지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팔십육 년도에 대전경찰서 형사계장을 하는데 지금 회덕입니다. 회덕갈래에서 이맘쯤에 논에서 새참을 먹고 있었습니다. 막 밥을 먹고 있는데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귀신 들린 사람이죠. 인문학적으로 얘기하면 광남입니다. 밥을 먹는데 낫을 들고 왔어요. 내 밥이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밥을 먹다 깜짝 놀랐어요. 우리 밥입니다. 딱 보니까 자기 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신고를 했어요. 일일이죠. 여기 회덕에서 밥 먹고 있는데 미친 사람이 와가지고 낫 들고 설치고 있습니다. 경찰 출동해 주세요. 하죠. 저도 그때 대전경찰서 형사계장을 하는데 형사기동대 차량을 타고 막 갔었습니다. 한 일 킬로미터 건너편에는 회덕파출소가 있어요. 거기에는 오십 대 후반인 김경사님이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다 태권도가 팔 단입니다. 경찰복 입으면 태권도가 오 단, 경찰 봉 차면 육 단, 수갑 차면 칠 단, 의경 데리고 가면 팔 단이죠. 그 오십 대 후반인 김경사님이 태권도 팔 단이 돼가지고 출동했어요. 그 당시 경찰관들은 총을 안, 안, 안 가지고 다녔습니다. 왜 낫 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야 임마 죽고 싶어? 하고 낫을 들었습니다. 그 김경사님이 딱 보니까 등치가 큰 사람이 낫을 들고 있는데 아, 찔리면 죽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오십 대 후반인 김경사님이 오른손으로는 경찰 모자를 잡고 왼손을 경찰봉을 잡고 막 도망갑니다. 그 뒤에 의경이 도망가죠. 그 뒤에 그 사람이 낫 들고 쫓아가는 겁니다. 머리가 좋은 김경사님이 도망가다가 논 안으로 도망갔어요. 의경은 논두길로 도망갔습니다. 머리가 더 좋은 그 사람은 논 안으로 쫓아갔어요. <laughs> 그분이 십 미터를 막 빠져갑니다. 가다가 탁 넘어졌어요. 와가지고 낫으로 탕 찍었습니다. 그때 제가 그 김명사를 만났더니 그러네요. 형사계장님, 제가 경찰인데 이렇게 몸이 약한 이제 알았습니다. 십 미터를 뛰는데 숨이 깔딱깔딱했어요. 그런 거죠. 을지병원에 위문 갔더니 선생님이 그러십니다. 오 센티미터만 안으로 들어왔으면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음. 우린 다 완장을 차고 있죠. 경찰은 경찰의 완장, 군인은 군인의 완장, 또 교회는 목사님의 완장, 또 장로님의 완장, 다 완장을 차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완장을 차지 말고 처음에 아내를 만났을 때 그 설렜던 그 마음을 항상 생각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겁니다. 처음에 경찰학교를 딱 졸업하고 대전경찰서 딱 보는 순간, 아, 나는 정말 열심히 생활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해야 되는데 자꾸 잊어버려가는 거죠. 한 오 년 전에 동부경찰서장을 하는데요. 큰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지구대장이 직위해제가 됐습니다. 저도 조사를 받았어요. 한 오 일 동안 조사를 받는데 제가 짐을 다 정리했어요. 타이에서 자리를 바꾸는 거죠. 그때 교회에 갔더니 찬양대에서 찬양을 하는데 그때 그런 노래를 했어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이 찬송가 나오는데요. 가슴이 찡했습니다. 아, 그동안 내가 너무나 높아져 있었구나. 내가 그때 그 사건을 잘 처리하려면 현장에 갔어야 되는데 하고 높아진 저를 봤습니다. 우리가 일이 안 풀리면 바다에 가잖아요. 바다에 가는 이유는 바다는 낮아졌기 때문에 많은 물을 수영하는 거죠. 그래서 시원한 겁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시소를 탑니다. 내가 탁 내려앉으면 상대방은 올라가죠. 올라간 나의 짝꿍은 알아요. 아, 네가 힘주니까 내가 올라간다는 거죠. 우리는 낮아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내가 완장을 차고 있는지 한번 봐야 되죠. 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완장을 끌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제의 사랑과 어제의 믿음으로 오늘 가져가면 안 되는 거죠. 오늘 사랑과 오늘의 믿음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낮은 남을 낮게 여겨라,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저는요, 만약에 제가 이 세상 다 하고 하나님 앞에 딱 설 때 두 가지를 질문하실 것 같아요. 한 가지는 기룡아, 너 나 사랑하니? 너 그동안 나한테 완장 차고 있었지 않았니? 그렇게 물어보실 것 같고, 두 번째는 기룡아, 너는 이웃을 많이 사랑하니? 너는 그동안 이웃과 관계에서 완장을 차고 있지 않았으니? 그렇게 물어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완장 차고 계신가요? 오늘 이 주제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완장 속에 숨어서 그 완장이 주는 힘을 믿고 내가 해야 될 겸손한 자세 혹시 잃고 있지 않았는지 생각하게 하는 우리 정기룡 소장님의 아주 값진 강의를 들으셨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어떻게 하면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 더 사랑하며 살 수 있을까, 오늘 패널들 모시고 말씀을 들을 텐데요. 오늘 패널로 참석해 주시는 목사님들, 우리 각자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민 목사님부터 하실까요?
네, 저는 대전 충청지역 학원복음화협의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민병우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마라나타 나사렛교회 박근식 목사입니다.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미래현장전략연구소장입니다.
저는 비전성결교회 섬기고 있는 백광현 목사입니다. 오늘 사회를 맡았습니다. 우리가 목사라, 나 경찰이라고, 나 서장이야, 또는 나는 교수잖아, 야 나는 아빠야, 이런 완장들을 차고 그런 권위만을 내세우면서 낮아지려고 하지 않는 모습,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은혜를 막고 있을 때가 참 많았다는 것들을 우리는 순간순간 발견하게 되는데요. 오늘 어, 소장님 말씀 통해서 정말 깨닫게 하는 것이 참 많은 강의를 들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 목사님들, 어, 먼저는 다른 사람 얘기하기 전에 내가 목사로서 그런 완장 속에 혹은 목사 가운 속에 에, 피난처 삼고 숨어 있지 않았나 하는 자아 비판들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우리 민 목사님 어떠세요?
아, 네, 저부터 왜? <laughs> 아, 전 청년들 많이 만나고 있는, 있는데요. 우리 청년들 앞에서 과거에는 사실은 아, 선교단체 간사 있을 때는 상당히 그 간사라는 직책을 되게 큰 완장인 줄 알았어요.
음흠.
왜냐면 뭐 모여라 하면 모이고 가라 하면 가고 이런 게 말 한마디로 수십 명의 청년들이 움직이고 또 이렇게 순종하는 모습이 너무나 이제 즐겁고 재밌었고 했던 거죠. 근데 저는 그 완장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아, 초등학교 작은 초등학교 두 반, 중학교 세 반, 그리고 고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아, 왜 교문 지키는 사람도 있었잖아요. 선도부 뭐 이런 거 하면서 괜히 막 배지 차고 있으면 왠지 내가 여기서 뭐가 되는 것 같고 이런 아, 생활을 이제 쭉 해왔거든요.
선도부.
그래서 저는 학상, 학창 시절을 주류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신학대학원 와갖고 비주류가 됐습니다.
음흠.
와, 그때 저의 어떤 스스로 드는 이 모멸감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야, 그래서 신대원 다닐 때 아무도 저에 대한 존재감이 없더라고요. 근데 난 지금까지 주류로 살아왔는데 아무리 시골 초등학교지만 반장 이런 걸 놓친 적이 없는데 이 방송을 듣고 또 이렇게 연락 오실 우리 신대원 동기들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렇게 살았는데 신대원 딱 가는데 아무도 아는 체를 안 해주는 거죠.
음흠.
왜냐면 그때 사역을 같이 해서 학교 선교단체, 학교 선교단체 하니까 학교 생활을 같이 못 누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와, 내가 왜 이렇게 비주류로 살아야 될까? 그러니까 제 안에 그런 어떤 욕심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어, 그것이 정말 엄청난 교만이었다는 것을 한번 경험을 해봤었어요.
음흠.
근데 상대적으로 그때 원우회 회장이었던 어, 우리 동기 형이 어, 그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묻더라고요. 아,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사실 나는 병우 네가 이런 활발하고 대외적인 활동을 많이 해서 너무 부러웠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또 그런 감정들을 제가 이렇게 잘 해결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뭐 제 안에 그런 어떤 욕심들, 어떤 높아지고자 하는 그런 욕심들, 예수를 제가 못 믿고 있었던 거죠. 예수였다면 낮아져야 했고 죽는 자리를 찾았어야 되는데 누군가 좀 세워주는 자리. 그래서 지금도 청년들이 제 생일 안 챙겨주면 내가 어, 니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하는데 생일도 안 챙겨?
음.
이런 서운한 마음이 있었, 있고 또 그런 것들을 표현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마음도 보면 아직도 먼 게 아닐까. 그래서 우리 목사님한테 배우겠습니다. <laughs>
네, 어, 우리 박 목사님께서는 목회 현장에서 어떤 그런 어, 좀 겸손해야 됐었는데 하는 생각 하십니까?
네. 네. 저는 이제 목회하면서 이제 목사님들과의 관계를 좀 얘기하고 싶은데요.
네.
이제 목사님들하고 이제 여러 번 이렇게 많이 만나게 되잖아요. 뭐 타교단이든 뭐 소속된 교단이든 같이 만나게 되는데, 그냥 가장 이제 편하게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게 같은 이제 교단에 있는 목회자들인데요. 저는 이제 만나면 꼭 그런 얘기를 해요. 선생이 되려고 하지 말아라. 많은 말을 하지 말아라. 이에서 더 많은 허물이 드러나고 또 잘못이 더 드러날 수 있으니까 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우리 나쁜 사람이 누구냐? 우리 목회자들끼리 이야기할 때 바로 내가 나쁜 놈이다.
음.
이렇게 저는 고백을 해요. 솔직히 제가 나쁜 놈이다. 우리 같이 나쁜 놈이다. 시인을 하자. 그러고서 우리 성도님들을 섬기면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볼 수 있고 섬기는 자세, 정말 종의 자세로 섬길 수 있지 않겠냐.
음.
그런 얘기를 사실 저는 종종 합니다. 그래서 내가 나쁜 놈이요.
내가 나쁜 놈이요, 먼저.
이렇게, 예, 그렇게 지금 하면서 이제 이렇게 대화를 하곤 합니다.
네.
그렇게.
어, 저는 아마 어, 제가 커왔던 세대 자체가 권위주의라고 하는 것을 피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군요.
음.
네.
어, 그래서 너, 너가 몇 살이냐, 형 동생이 가려졌고, 그 다음에 학교 들어가면 학년이 가려졌고, 예, 학교를 들어가면 학번이 가려, 또 가려지기도 하고, 군대 들어가면 안 입고 오냐?
음. 음.
일찍 들어와라.
음. 그랬죠.
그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그 고참이 까만 걸 빨갛다고 하면 빨간 거, 그런 것을 우리가 했고, 너 입사를 언제 했느냐? 우리는 알게 모르게 권위주의적인 사회 속에서 우리는 살아온 거거든요.
네.
예, 얼마 전에 제가 그런 글을 하나 읽게 됐어요. 왜 외국 투자자들이 한국에 관심을 갖고 있느냐. 예, 비단 그것이 한국이 어, 어떤 머리가 좋고 열심히이기 때문이니까 이런 문제를 갖고 접근을 했는데, 거기에 이분이 아주 날카롭게 지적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이만 불쯤 되면 다른 나라들은 놀려고 한다는 거죠.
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만 불 세대가 됐는데도 목마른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그 글을 읽으면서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만 불이 됐는데도 목말라 할까?
음. 음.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우리한테 꼭 큰 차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큰 차가 그 사람의 완장을 의미해 주는 거거든요.
네.
음.
저 사람이 어떤 학교를 나왔다. 그거, 그게 외국 같은 데에서는 어, 너 그, 그, 그 학교 나왔어? 너 그과 나왔어? 너, 너 그 계통에서 열심히 살면 돼. 예, 근데 우리는 그게 계급이 되어지고 무시가 되어지는 이, 아, 하이어라키 시스템이라고 그럴까요?
사회 구조. 네.
예.
그 상하의 관계가 정해지는 것이죠.
계급 구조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유교적인 풍속 속에서 우리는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들한테 많이 적용이 돼 왔어요. 근데 어, 아이엠에프가 당하면서 어, 모 기업체에서 선진으로 나간다고 하면서 팀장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 팀장제가 뭐냐고 그랬더니 과장이 팀장이 되고 부장이 팀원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권위적인 질서가 무너지는 거죠. 그거를 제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냐.
음.
아마 우리는 알게 모르게 교회 속에서도 그런 권위에 젖어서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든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전체의 사회의 구조가 유교적으로 오랫동안 내려와 왔던 것을 기독교적인 사고방식으로 갈아엎는 데까지의 그런 우리 과도기 속에 현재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음흠. 네, 그러네요. 어, 저는 외국 선교부하고 일을 좀 했고 지금도 해오고 있는데 일하면서 자꾸 느끼는 것이요. 어, 칠, 팔 년 차 선교지에서 있던 사람들이 필드 디렉터라고 그래가지고서 그 선교지를 책임지고요. 삼십 년 된 고참들은 다시, 어, 평선교사로 내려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칠, 팔 년 차 사람들이 삼십 년 된 선배한테 왜 이런 규정을 만들어서 이렇게 복잡하게 하냐고 청문회 하는 식으로 막 따집니다. 그러면은 나이가 열 살, 스무 살 많은 어른들이 겸손히 숙여서 아, 그때는 이 규정이 만들어질 때는 선교지 상황이 이랬었습니다 하고 설명을 해요. 그리고 저한테 끝나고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지금 일 년차 선교사로, 어, 업서버로 이 회의에 참석했는데 뭘 느끼느냐? 제가 충격받았다고 했어요. 우리 한국 문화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우리가 선배들한테 반대하는 것은 입 다물고 있는 것밖에 없다. 어, 그랬는데 이렇게, 에, 기능적인, 아까 우리 신 목사님 말씀에, 어, 부장이 있고 과장이 있고 계장이 있었던 것이 다 무너지고 그냥 태스크팀으로 만들어져 갖고서는 이 사람이 팀장, 그리고 다 평행으로 놓고, 어, 일하라 하는 것들이 이제, 어, 기업체에서 공직에서 막 무너져 내리고 어떤 보면은 그 시스템이 파괴가 되고 재설정이 되고 있는데 성경에 보면 그렇더라고요. 예수님이 내가 스승이니까 나 스승으로 잘 섬겨라 이런 말씀을 안 하시고 내가 스승이 되어서 네 발을 씻겼으니까 너희들도 이같이 하라 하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정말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다른 랍비들과 달리 이런, 어, 그런 구조적인 것을 완전히 파괴한 상태에서 정말 섬겼던 리더가 아니신가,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우리 목사님들 또 우리, 에, 소장님, 내 삶에 있는 것부터 어떻게 하면 완장을 내려놓는 일이 될까, 음.
음.
이런 것 한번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떨까 하는 음. 아주 창조적인 제안들 좀 부탁을 드립니다.
구약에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이제 인도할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인도하겠어요? 그래서 제도를 세우잖아요. 십 부장도 세우고 오십 부장도 세우고 천 부장까지 세우는데, 그렇게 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질서 있게 이제 하나님의 인도 따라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여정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우리 한국 교회 내에서도 네, 그런 제도를 따르는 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뭐 구역장, 그 다음에 뭐 교구장, 뭐 대교구장 이렇게 해서 그 교회를 이렇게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거를 완전히 다 이렇게 없이 한다고 하는 거는 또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회사의 경우에서는 아무래도 어떤 어, 생산력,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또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제도를 도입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우리 교회에서 그런 것도 도입해야 되는지 한번 그거는 고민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 목사님, 저는 그 아버님 고향이 그 충청북도 해남이에요.
네. 네.
근데 거기 살다가 약간의 보상을 받고 이사 왔습니다. 근데 이제 같이 근무했던 직원의 아버지 고향은 세종시입니다.
예.
보상을 이십억 받았어요.
와.
저는 그랬어요. 왜 아버지 고향이 대청댐인가? <laughs> 아버지 고향이 세종시 얼마나 좋았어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음.
같이 근무했던 경무과장은 아내가 부동산의 귀재입니다.
음.
음.
지난번에 정년했는데 이사를 열한 번 다녔어요.
음.
근데 현재 사 층 건물에 살고 있는데 일 층 상가 세 주고 이 층, 삼 층 투룸 원룸 줬는데 한 달에 세가 삼백오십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우리 부인은 그동안 뭘 했는지. 저는 지금 알았어요. 아, 행복은 비교하는 순간 사라진다.
음.
내가 낮아지는 거죠. 예, 비교하지 않는 삶이 완장을 끌어낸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예, 어, 사실상 높아지면 불안하거든요. 높은 데 있으면 불안하거든요.
음.
낮을 때가 자유롭죠.
음.
어, 박지원의 양반전에 보면 그 양반 모습이 예, 갓 쓰고 버선 신고 정장하고 밥 먹고 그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음, 음.
예.
음. 사실 우리가 낮아지는 곳에 평안함이 있는 것만은 분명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한편 보면 우리 자랄 때 가정 얘기를 해서 외람되긴 하지만 아버지의 권위주의에 많이 도전도 했어요. 예, 우리는 십칠, 팔 세기에 전제군주 속에서 살고 있다.
음.
예, 자유를 달라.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이제 기성세대가 됐잖아요. 근데 그 똑같은 이야기를 우리
음.
음.
딸에게서 제가 지금 그걸 듣고 있거든요.
네. 음.
예, 근데 참 어떻게 슬기롭게 좋아해야 될지, 에, 뭐 목사니까 성경적으로 또 많은 고견을 듣는 가운데 아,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좀 더 낮아져야지 된다고 하는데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음. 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우리 민 목사님께서는.
어, 최근에 저희 그 아주 뭐 투박한 그 성경 원리대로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세족식을 청년 리더들을 세우면서 해본 적이 있는데요.
음.
안 된다. 회의를 하는데 요즘에 누가 세족식으로 감동을 먹냐. 근데 이제 진행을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예수님의 모본을 따르는 거니까 성경적 원리로 하는데 우리가 뭐 억지로 감동을 주려고 하고 어느 뭐 장치를 통해서 억-, 어떤 그 청년들의 마음을 살려고 한 게 아니고 진짜 우리가 우러나는 마음으로 성경 원리를 적용해 보니까 해보자.
음.
그래서 이제 긴가민가 하면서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이제 불을 다 끄고 리더들이, 목회자들이 나와서 우리 청년들 발을 이렇게 씻어준 적이 있거든요. 아, 근데 성경적 원리는 맞더라고요.
음.
네.
그 눈높이가 저희들 훨씬 높은 우리 청년들이 어, 그 낮아지는 목회자들이나 리더들의 그 발 씻김으로 인해서 감동을 받고요. 눈물을 흘리고요. 결국은 어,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경적 원리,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제자들 발을 씻겼고 너희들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신 그 원리가 지금도 유효하다. 그래서 우리 교육자들이 무릎을 치고 어, 정말 교, 중요한 그런 교훈을 다시 한번 얻었거든요.
음.
그래서 성경의 원리가, 아, 성경의 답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그 우리 신 목사님께서 아까 언급해 주셨는데 하이라키 시스템, 어떤 그 수직적 관계에서의 계급적, 또 랭킹적 어떤 시스템 속에서의 권위는 이미 지난 거죠. 에스엔에스 시대잖아요. 네트워크 시대에서 누가 권위적으로 했다? 바로 뜨죠.
<laughs> 음, 음,
완전 사장되죠. 정말 지금 시대의 마케팅은 어, 못난이 마케팅이 통한대요.
음,
못난이 마케팅. 나는 못났어. 그러니까 자신을 낮춰서 친근감을 주고 남의 약점을 결코 들추지 않는, 그리고 나의 단점을 풀어내는, 이렇게 하면서 대화를 한다든지 만남을 가질 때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또 어떤 권위적이지 않으면서도 사람을 얻을 수 있는, 호감을 얻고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그 마케팅이 좋다는데, 우리 예수님이 정말 그 위에서 아래로 낮아짐의 어떤 그 마케팅을 <laughs> 보여주신 게 아닌가. 그래서 온 인류를 이렇게 품어, 품고 안으시는 이런 아름다움이 이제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이 완장을 떼낼 수 있는 방법은 못난이 마케팅을 한번 사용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음,
네.
되네요. 네.
정말 역설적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어, 리더십에서 권세 또는 완장을 얘기하는 다섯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는요, 사회 구조적으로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전통이 주는 것 있죠. 연세 드신 분들, 또 어느 지역에서 오래되신 분들이 권위를 갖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법리적인 어, 권위가 있습니다. 법적으로 판사, 경찰 어, 권세 있죠. 그런가 하면은 전문성의 권위가 있습니다. 아무리 연세 드시고 높은 분도 삼십 대 의사가 여기다 소변 받아오세요. 받아올 수밖에 없죠. 전문성이 주는 권위가 있죠. 그런가 하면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권위가 있어요. 그거를 막스 베버는 카리스마라고 불렀습니다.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데 권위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영적 권세에 있어야 됩니다. 주님처럼 철저하게 낮아졌는데도 이상하게 그분에게는 영적인 무엇인가가 흐른다. 권세가 있다. 저분은 아무 완장이 없는데 예수님은 어느 총회장도 아니었고 어느 교회 목사님도 아니었고 그저 시골 마을의 한 랍비셨는데 그분에게서는 다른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가질 수 없었던 권세, 그것이 있었거든요. 우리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는 영적 권세를 얻는 우리 모든 시청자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우리가 오늘 토크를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늘 하는 구호 한번 하고 마치죠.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전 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어, 이 점진적 진화론일 것입니다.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고 창조론에 대한 것은
또 옛날 학교에서 무슨 원소들이 모여져서 어떤 생물을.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이런 구조나
진화론이 만약에 맞다면.
한 뿌리에서 왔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노아홍수 이전에는 수증기층이 많았다.